저 아버지, 왜 그래? 저 이번에 우리 애를 낳지 않습니까? 알고 있어. 아, 근데 그 우리 애가 나중에 건물주라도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은 생각이야. Yeah. 안녕하십니까, 칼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우리 애 30세까지 수십억 부자 만들기. 이건 또 무슨 허무맹랑한 소린가 라고 하실 텐데 근거가 은근히 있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참고로 제가 이 힌트를 요 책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우리 아이를 위한 부의 사다리, 상당히 괜찮은 책이고요. 이 책을 보면은 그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줄까 보면은 뭐 영국 포트폴리오도 나오고 올레더도 나오고 6040도 나오고 가속 듀얼 모멘텀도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 책 자체도 매우 좋은데요. 근데 이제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이런 것도 나옵니다. 자, 미성년자는 10년에 한 번 2천만 원 증여가 비과세, 19세 이상, 그러니까 미성년이 아닌 자녀는 10년에 5천만 원까지 비과세. 이것도 아마 상식적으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꼬맹이가 태어났을 때 2천, 그리고 10살 될 때 2천, 20세 때 5천을 증여하면은 30세 때 얼마가 되는가, 이런 거를 한번 계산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원금은 9천만 원입니다. 그죠? 그럼 제가 그거부터 살펴봤어요. 이 9천만 원을 가지고 어느 정도 수익을 내면은 30세에 10억이 되는가, 이거부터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눌러보니까 이제 이 돈을 <clears throat> 이제 세 번 우리가 증여를 하잖아요. 빵세, 10세, 20세. 자, 근데 이거 가지고 6%로 벌리면은 그게 30년 후 2.7억이 되고 8%가 되면 4억이 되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12.3% 정도를 벌면은 이제 그 복리 수익이 12.3%를 내면은 그게 정확히 10억이 됩니다. 저 이거 보고 사실 좀 놀랐어요. 야, 그 원금이 9천밖에 안 되는데 뭐 겨우 복리 12.3%만 벌면은 이 돈이 30년 후에 10억이 되네. 야, 복리의 마법 짱짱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이 필요할 줄 알았는데 역시 복리랑 시간이 깡패입니다. 그렇죠. 네, 12.3% 이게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이거 할만합니다. 자, 그런데 물론 반박을 하시겠죠. 자, 30년 후에 10억의 가치는 적지 않는가? 네, 맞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3%라고 치면은 30년 후에 24억 3억이 현재 10억 가치를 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보시다시피 여기서 복리 16% 정도 벌면은 그게 23억 정도 되니까, 예, 그쵸. 지금 가치로 10억 정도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정도 수익을 내는 것이 좀 버겁죠. 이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사실 우리가 모든 거를 다 비과세로 처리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증여세가 10년 1억까지는 10%라서 낼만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해봤죠. 조금 전에 우리가 2000, 2000, 5000이었잖아요. 네, 그거를 한번 5000, 5000, 5000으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맨 처음에 얘가 태어날 때 5333만 원을 증여를 하잖아요. 그럼 2천만 원 비과세고 3333만 원을 10% 떼이기 때문에 그게 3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세후 5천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얘가 꼬맹이 때 5천, 10살 때 5천, 그리고 20살 때 5천 증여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네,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이거를 뭐 6%로 불리면 5억이 되고 8% 불리면 8억이 되고 하는데 얘도 한 12% 정도로 불리면 이 돈이 21억. 그러니까 지금 가치로 10억에 네, 육박합니다. 물론 12%보다 14%, 16%, 18% 버는 것이 더 바람직하겠죠. 그러면 그 돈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죠. 네, 저 같으면요, 돈이 없다면은 이제 할아버지라도 꼬실 겁니다. 저 아버지, 왜 그래? 저 이번에 우리 애를 낳지 않습니까? 알고 있어. 아, 근데 그 우리 애가 나중에 건물주라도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은 생각이야. 아, 그런데 그러려면은요, 빨리 지금 돈을 축적해가지고 복리를 30년 동안 불리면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는 말인 것 같네. 그래서 얼마 필요한 거야? 아, 그래서요, 아버지, 1.2억만 좀 주시죠. 헤헤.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게 이제 1.2억을 증여하잖아요, 꼬맹이한테. 그럼 2천만 원은 비과세이고 그 나머지 1억에서 10% 증여세를 내면 돼요. 1,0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애한테 쌓이는 돈이 1.1억입니다. 그쵸? 1,000만 원을 빠졌으니까. 네, 그리고 나머지는 10살 때 2천, 20세 5천 한번 똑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아주 이제 환상적이게 됩니다. 자, 이게 포인트가 이거를 애가 태어날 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30년 동안 복리로 이 돈이 불어나거든요. 네, 복리에 플러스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투자를 잘 못해가지고 복리 6%만 벌어도 이 돈이 8억이 되는 거고, 네, 복리 8%면은 13억, 복리 10%면 22억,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특히 이런 식으로 좀 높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면은 이 꼬맹이가 30세에 가져온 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미 냈잖아요, 증여 받을 때. 네, 증여 받을 때 맨 처음에 1,000만 원 내고, 그리고 지금 이 돈은 우리 꼬맹이 돈이잖아요. 꼬맹이 돈. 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enjoy, life enjoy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이제 애를 건물주 만들기, 이제 그 프로젝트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이거죠. 네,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1억까지는 과세하는 게 10%니까 네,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0세, 10세 때 1.2억, 그리고 20세 때 1.5억을 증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2천은 비과세고 여기 5천은 비과세이기 때문에 1억을 증여하고 거기서 1,000만 원 세금을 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총 세금이 이 세 번 증여할 때마다 이제 각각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세금을 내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 이 10년 동안에 1.2억에서 1.5억을 모으는 것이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가? 뭐 꼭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1년에 1200에서 1500인데 그럼 월 100만원 정도 수준이잖아요. 네, 그리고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사실 월 100만원도 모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정도는 사실 모을 수 있잖아요. 애 영어 유치원이랑 학원비를 여기도 좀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0세, 10세, 20세에 각각 1.2억, 1.5억을 증여했다라고 치면은 이 돈이 상당히 불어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상당하죠. 이거는 그냥 단순히 수학입니다. 이건 뭐 제가 뭐 마법을 쓴 것도 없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0세, 10세 1.2억, 20세 1.5억을 증여하고 이 돈을 30년 동안에 복리 15%를 불렸다 하면 그 돈이 100억이 되는 겁니다. 물론 30년 후에 100억은 지금보다 가치가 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그때도 100억이면은 그게 크게 작은, 아니, 좀 작은 돈은 아닐 겁니다. 네, 100억 가지고 30년 후에도 재밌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애가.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10년 동안에 1.2억 또는 1.5억을 모으는데 얼마 정도 매월 저축을 해야 되는가? 그것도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물론 수익에 따라 다르지만 42에서 76만원 또는 54에서 95만원 정도 저축을 하면 됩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죠? 애들을 사랑하면은 애 부자 만들기에 요 정도를 투자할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또 한번 고민을 해야죠. 애를 좋은 학교에 보낼 것인가, 아니면은 애한테 돈을 만들어줘가지고 애가 좋은 학교 졸업생을 직원으로 부릴 수 있게 할 것인가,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학교 보내봤자 뭐해 사실. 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요약을 하면은 새삼 다시 느끼지만 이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무섭습니다. 이게 사실 다 가능한 이유가 애가 빵 살 때부터 투자를 해서 그런 거죠. 30년 동안 복리의 마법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진 거고요. 자, 바로 이 빵세 증여 금액이 크면 클수록 좋다는 것이 이 영상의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그 금액이 30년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 10년, 20년에 추가해서 돈을 추가를 하는 거는 그거는 복리 효과를 10년, 20년밖에 못 누리는 거잖아요. 그죠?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 중에서 지금 어려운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아, 물론 지금 당장 애가 태어날 때 1억이 없으면은 우리 할아버지 설득하기, 이제 이게 좀 이제 어려울 수가 있는데, 네, 그쵸. 이제 사실 뭐 근데 그게 안 돼도 뭐 크게 큰 문제는 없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어떻게 복리 15%를 만드냐고, 예, 할투를 보세요. 우리 채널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하나의 키워드, 자산 배분을 하되 자산 배분의 주식 비중을 권투로 투자한다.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좀 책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게 늘 한번 고민을 해봐야죠. 애한테 재산을 남기느냐, 유사교육을 남기느냐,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중고등학교, 대학교 교육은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하고, 특히 한국 중고등학교, 대학교 교육은 더욱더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뭐 지금 솔직히 자, 영어 유치원과 좋은 대학 보내봤자 그게 30년 후에 무슨 가치가 있을 건가, 전 잘 모르겠거든요. 자, 30년 후에는요, 우리가 외국어 따위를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중국인을 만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칭따오입니다. 식사를 잘 하셨습니까? 라고 하면은 구글 번역기가 자동으로 你吃饭了吗我姓青岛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좋은 대학, 글쎄요, 30년 후에 이게 무슨 가치가 있겠다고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 말고 몇십억을 남겨주세요. 그게 자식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훌륭한 부모는 그 30년 동안에 그 애가 그 수십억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것도 같이 교육을 시키겠죠. 왜냐면 애가 그냥 아무 노력 안 하고 수십억이 생기면은 로또 탄 애처럼 그걸 전부 다 빵 쳐가지고 오히려 폐인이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할투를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잘 알아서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 왜 이렇게 유익했냐? 정말 내가 봐도 진짜 그 말도 안 되네. 쩐다 쩔어. 예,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를 눌러주시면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